안녕하세요, 허팝입니다. 자, 오늘 허팝이 뭘 가지고 왔냐면 바로 봉지과자 가지고 왔습니다. 자, 봉지과자 진짜 많아요. 여기서 특히나 얇은 감자 과자를 많이 가지고 왔는데, 근데 이거는 만드니까 과자가 요만큼이고 요 정도는 뭐다? 질소. 과자가 부서지는 걸 방지하기 위한 질소가 들었고, 이거는 양이 좀 많아요. 과자가 이만큼 들었고 질소가 요만큼 들었어.
근데 이거 보면 같은 회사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뭐 과자를 펌하고 막 그런 건 아니에요. 그냥 있는 그대로, 있는 그대로.
그래서 오늘은 이 과자를 이용해서 무엇을 할 거냐? 당연히 먹어야지. 맛있어. 보면 과자가 반밖에 안 들었어요. 반밖에. 이거는 가득 찼네.
이번에는 좀 더 고급 감자 과자.
여기도 보면은 과자가 반밖에 안 들었어요. 맛은 좋아. 막상 뜯어놓고 보니까 이 질소가 조금밖에 안 들어가 있는 과자는 많이 부서져 있긴 하네. 질소가 많이 들어가 있는 과자들은 생각보다 많이 안 부서져 있어요. 사실 그래서 오늘 과자를 샀더니 질소밖에 안 들어있어, 이런 영상을 찍을까 생각을 했는데 막상 뜯어서 직접 눈으로 딱 보니까 질소가 나쁜 건 아니네.
또 너무 많은 질소를 넣으면 과자 양이 줄어들잖아. 뭔가 이 질소 포장과 과자의 황금 비율을 한번 찾아보는 게,
좋을 것 같긴 한데 오늘은 그게 메인은 아니고
질소 포장이 빵빵하게 되어 있는 봉지 과자들이 많이 있는데,
오늘은 이 질소를 이용해서 저기 수영장 있거든요. 우리가 수영장이나 바닷가 가가지고 바다에 푹 빠져가지고 발이 안 닿는다, 그런 긴박한 상황이 되면 우리가 구명조끼라든지 구명튜브를 찾는단 말이죠. 매미들아 좀 조용히 하자. 조용히. 이제 가을인데 매미가 겨울잠 잘 안 가나? 매미가 무슨 잘못이 있겠어요? 매미야, 매매매매 열심히 해. 자, 그래서 무선 마이크 가지고 왔어요. 자, 이런 식으로 이 긴박한 상황, 긴박해가지고 막 눈에 보일 것도 없고 막 이럴 때 우리가 항상 놀러가면 뭘 챙겨간다? 봉지까지 안 챙겨가겠습니까? 안 챙겨가나? 마실 거 좀 줄이고 봉지까지 많이 좀 챙겨가자. 이렇게 봉지까지를 챙겨갔다면 이 긴박한 상황에 이렇게 물에 빠졌을 때 여러분들 이런 긴박한 상황이라면 놀러 왔을 때 챙겨온 이 봉지과자를 이용해서 구명조끼를 만들어서 사람의 생명을 살릴 수 있어. 자, 지금부터 만들어 봅시다. 좋다. 이렇게 해서 양쪽에 딱. 야! 다 만들어. 자, 그럼 이제 다시 바다 가보자. 바다가 아니지, 수영장. 그것이. 가자. 왔어. 자, 일단 허팝이 저거 없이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근데 여기 이제 내가 키가 작고 여기가 너무 깊다 이래가지고 이제 빠졌다. 조끼 빨리 빨리 좀 던져 빨리. 그치?
그렇게 떠지면. 잠시만, 나 떴어. 떴어, 떴어, 떴어. 떴어, 떴어. 잠시만, 잠시만. 아, 떴어. 좀 그럴싸해 보이지 않나? 자, 이제 발을 뗄 거예요. 자, 준비하시고 3, 2, 1, 가자! 오! 오! 오, 떴어, 떴어! 이렇게 손발을 다 모아도 떠있어. 오! 오! 오, 대박, 대박. 잠시만, 잠시만, 잠시만. 조끼 떨어졌어.
다시 조끼 넣고.
오, 진짜 조끼야. 오, 오. 자, 이렇게 손발을 다 물 위에 올려놔도 돼, 올려놔도 돼. 오, 어허, 어허. 봉지과자 구명조끼 만들기 성공! 잠시만, 그러면 이거 봉지과자 하나 가지고 되려나? 이건 좀 불가능할 것 같기도 한데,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과자 66g 들어가 있는 감자칩 허팝 몸무게 65kg를 견딜 수 있을지. 자, 간다. 그래도 이 하나는 안 되지만 이렇게 뭉치면 이렇게 뜹니다. 아, 힘들어. 놀다가 배가 고프다. 이러면 밥 뜯어 먹는 거야. 근데 먹다가 물에 들어가는 순간 물을 오염시키니까 조심해야 돼. 알겠죠? 자, 근데 보니까 조끼가 점점 뜯어져 뜯어져. 지금 이게 조끼인지 뭔지도 모르겠어. 여기 저기 막 흩어져 있거든요. 마지막 하나까지 자, 챙겨서 허팝에 봉지까지 구명조끼 필요하신 분 있으면 허팝이 열심히 달려가서 이걸 던져드리겠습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닦아가지고 맛있게 먹겠습니다. 여러분들 좋아요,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막바지 더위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안녕.